오늘은 제가 잡은 녀석들 중 유일한 강제추행범인 바로 이 녀석의 판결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처음 목격했을 때는 경찰이 범행을 제대로 목격하지 않고 섣부르게 잡는 바람에 훈방 조치됐었죠. 훈방되고 몇 달 후 정신 못 차리고 또 기어나왔다가 제 눈에 띄게 되었고 녀석의 행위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녀석은 두리번 거리다 버스킹 구경 중인 한 여성의 뒤로 다가가 추행했고 깜짝 놀란 여성이 뒤를 돌아보자 후다닥 도망을 갔습니다. 근데 그 여성이 하필 열일곱 살 여고생이네요. 잘못 건드려도 제대로 잘못 건드렸습니다. 과연 이놈은 어떤 처벌을 받았는지 봅시다. 비싼 돈을 들여 사선 변호인을 선임했군요. 강제 사실을 부인한다면 변호인의 조력이 도움되지만 인정한다면 변호인도 사실 뭐 크게 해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이 녀석은 안에 따로 노선을 잡은 걸까요? 이게 저한테 두 번째 목격됐던 상황입니다. 군중 사이를 돌아다니며 저런 행위를 반복하고 있었죠. 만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흔히 일어나는 범죄입니다. 이제 증거를 봅시다. 현장에서 쓴 여학생의 진술서와 저의 진술서랑 제 두 눈으로 추행하고 도망가는 걸 목격한 진술 내용입니다. 이건 이 여학생 사건이 아닌 처음 걸렸을 때 채증해놨던 영상으로 동일인이 동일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제출했습니다. 이런 여성들을 추행하고 다닌 게 처음이 아니었군요. 전에도 이런 짓을 하다 처벌받았었네요. 피해자 진술, 목격자 진술에 동종 전과 있는 것도 확인됐고, 그래서 이 녀석은 피의자 조사를 받으러 가서 어떻게 했느냐? 고개 푹 숙이고 인정했습니다. 강제 추 만졌다, 안 만졌다로 다투는 사건이 대부분인데 다툼 없이 인정하면서 사선 변호인도 쓰고 돈만 냈자스. 불리한 정상입니다. 카찰과 다르게 꽤나 길군요. 한번 봅시다. 사람에 밀려 어쩔 수 없이 당한 게 아닌 본인의 욕구 충족을 위해 된 것이기에 죄질이 좋지 않습니다. 버스킹 보며 즐기고 있는데 뒤에서 변태가 면 진짜 기분 더러울 것 같긴 하군요. 동종으로 받았던 처벌이 벌금형의 선고유예였군요. 강제 추인데 벌금형도 아니고 선고유예라니. 와, 엄청 약하게 받았네요. 역시 초범백이 어마무시하긴 합니다. 이제 유리한 정상인데 이건 불리한 정상보다 더 기네요. 봅시다. 부인하다가 증거 나와서 인정하는 게 아닌 처음부터 인정했다고 하는군요.
와우, 합의금으로 무려 천오백만 원이나 줬군요. 피해자가 미성년자니 합의금 액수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웃긴 게 있는데 사건 당사자가 가해자든 피해자든 미성년자는 의무적으로 부모님에게 사건에 대해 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도 여학생의 부모님이 진행하게 된 건데 경찰이 피해자 조사를 해야 되니 따님이랑 같이 한번 와달라고 했지만 내 딸을 이런 사건으로 경찰서 가서 조사받게 하고 싶지 않다며 조사 거부를 했다고 합니다. 이잉. 단순 목격자인 나도 가서 참고인 조사를 받았는데 정작 피해 당사자 부모는 조사를 거부? 저놈이 인정해서 다행이지 부인이라도 했다면 피해자가 조사도 안 받는데 어떻게 흘러갔을지 또 모르겠군요. 암튼 그렇게 내 딸에게 그런 사건으로 경찰 조사받게 하고 싶지 않다던 부모님은 천오백만 원을 덥석 받고 합의하고 처벌 불원서를 써줬습니다. 씁쓸하구만. 엉덩이에 한두 번 툭툭 댄 거라 유형력이 무겁진 않다고 봤습니다. 이천십오 년이면 꽤 오래 전이긴 하군요. 물론 이천십오 년 이후 처음 하다 걸린 게 아닌 중간중간 계속하다 걸린 거긴 하겠지만요. 전에 말씀드렸듯 정신과 상담이나 심리 상담은 유리한 양형 자료로 쓰입니다. 지인들한테 탄원서도 써달라고 부탁했었네. 아마 쪽팔려서 죄명은 말하지 않았겠지. 탄원서가 큰 양형 자료는 아니지만 없는 것보다는 낫기에 넣을 수 있으면 많이 넣는 게 좋기는 합니다. 그래서 유불리 정상을 종합한 녀석의 선고는 유월에 집유 이 년 나왔습니다. 사회봉사도 없네요. 쩝. 피해자가 미성숙자의 동종전과도 있어서 합의가 안 됐다면 훨씬 세게 처벌받았을 텐데 무려 천오백만 원이나 주고 합의했으니 형량이 많이 깎인 듯합니다. 이렇게 엉덩이에 툭툭 대고 다닌 이 녀석은 변호사비에 합의금까지 이천을 넘게 쓰고 집유 처벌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자고로 남자는 세 가지를 조심해야 되는데 그게 뭐다?